안녕하세요, 윤호입니다. 2020년도 12월 11일 제가 2020년대 마지막 줄에 서 있었을 때 은행에 갈 일이 있었습니다. 근데 은행에 가서 돈을 찾으러 갔나 아마 그랬을 거예요. 갔다가 그 현금 지급기 앞에서 솔직히 이걸 주워 왔습니다. 원래 남이 버린 명세표는 원래 찢어버리거나 다른 별 욕심을 보이지 말았어야 했는데 이 금액 단위를 보면서 너무 놀랐어요, 여러분. 근데 이분이 이 돈을 찾았는지 안 찾았는지는 모르겠는데 글쎄요. 보이십니까, 여러분? 공이 몇 개입니까? 6개예요. 1, 10, 100, 1000만, 10만, 100만, 600만원. 수표 50장에 5만원 20매. 제가 선뜻 이거를 주워 오면서요, 그 부적처럼 이렇게 지니고 다녔었어요. 오른쪽 뒷주머니에도 항상 말이죠. 이제 나도 로또 1등 아니면 로또 2등 당첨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말이죠. 솔직히 많이 부럽더라고요. 나도 이렇게 큰 돈 하나 거머쥐고 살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으로 말이죠. 그래서 이렇게 부적처럼 가지고 다니게 됐어요. 600만원. 큰 돈이죠. 저는 그때 당시에 아마 통장 잔고 금액이 아마 100만원도 안 되게 있을 때였을 거예요. 지금도 통장 잔고는 거의 없다시피 하고 있고요. 요 며칠 전부터 계속 꿈을 꾸기 시작했어요. 될 수 있으면 조상님 꿈이나 똥꿈이나 뭐한테 물리는 꿈이거나 이렇게 돈 되는 꿈을 좀 꿨으면 했거든요. 진짜 너무 돈이 없으니까. 근데 이 거래 내역, 이 명세표만 보면요, 나도 진짜 이 정도의 돈을 찾을 수 있을 만큼의 재력을 좀 갖고 싶다는 그런 꿈, 그런 희망을 갖게 되었습니다. 솔직히 저는 이거 나쁜 뜻으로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, 돈 걱정 없이 살고 싶어서 진짜 부적처럼 지니게 된 거예요.
너무 좀 많이 자괴감도 들고요. 좀 많이 한심스러움도 많이 느껴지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에게 <clears throat> 제 부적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보여드립니다. 뭐 나쁜 뜻으로 지니고 있었던 건 아니고요. 진짜 부적처럼 제가 품고 있었던 이 600만원이라고 하는 돈을 찾아가는 한 분의 거래 내역 명세표를 진짜 우연찮게 진짜 이날 2020년도 12월 12일 아침 일찍 은행 갈 일이 있어서 나왔다가 이 용지를 줍고요. 그때 아마 로또를 또 하러 갔을 거예요. 이 용지를 부여잡고서 말이죠. 혹시라도 나도 로또 1등 아니 2등이라도 당첨되지 않을까 싶은 마음으로 이 은행 맞은편 쪽에 그 우리 로또 명당이 있거든요. 아시죠? 로또 명당 영광정보통신. 그래서 이렇게 가지고 있게 되었는데 여러분 어떻습니까? 되게 괜찮은 부적이 되었을까요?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. 지금 몇 달이 지났는데도 이러는 거 보니까 말이죠. 여러분들에게 고백을 하고 싶었어요. 나한테 이런 부적이 있다라는 걸 말이죠. 600만원, 수표 50만원에 5만원짜리 20매를 찾아갔었던 한 분의 거래 명세표. 진짜 우연찮게 그 기계 앞에 딱 한 장 이게 있었어요, 여러분. 대수롭지 않게 그냥 찢어버리거나 버렸어야 되는데 그냥 저도 모르게 제 스스로 이렇게 품게 되더라고요. 실제 이 금액이 저한테 있는 건 아니지만 말이죠. 돈 걱정 없이 살고 싶습니다, 여러분. 여러분도 아시죠? 제 보석함. 제가 그간 로또를 이거는 <laughs> 제습제고요. 제가 그간 로또를 하면서 17년을 하면서 왜 제가 로또를 포기하지 않았는지 여러분도 아시죠? 이거 7 한번 내려왔으면은 로또 1등, 이 5명 중에 1명, 28억의 주인공이 될 수 있었고요. 이때가 몇 년이야? 2010 몇 년이었어요. 16년도 사이였으니까 15년이었겠죠? 그리고 이거 이때가 650회차였고요.
그리고 759회차 때, 이때는 여러분 여기 써있는 거 보시죠? 배열 문제. 이게 세로가 아니라 가로로 딱 됐으면은, 예? 보시죠 여러분. 딱 보시죠 여러분. 아, 30억이 주인공이 될 수 있었다 이겁니다. 그리고 요것도, 이거는 작년이었던 것 같은데, 예. 처음으로 5만원 돼가지고 제가 이거를 지니고 있었던 기억이 있네요. 예, 이거는 제가 실제로 받았고요. 이날 첫 5만원이 큰 고액수가 된 거라 제가 이렇게 보관을 하게 되었고요. 얘도 4등이 됐습니다. 아쉽죠? 딱 두 개만 더 이렇게 맞았으면은 당첨됐을 법한 얘기인데, 아무튼 작년 2020년도 11월에 처음으로 고액 당첨금으로 5만원이 4등 당첨된 거. 그리고 <clears throat> 요거는 부적이고요. 돈 나오는 부적이고, 이거는 좀약이고, 아, 그 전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작년 2020년도 12월 12일에 이른 아침에 국민은행 갔다가 이 어떤 분께서 이 명세표를 버리고 간 건데, 제가 본의 아니게 이렇게 가지고 있다는 거, 부적처럼 말이죠. 한동안 지니고 다녔어요 여러분. 뒷주머니에 넣어가지고 말이죠. 제발 이렇게 큰 금액이 제게도 좀 돌아왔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렇게 지니고 있었습니다. 지금은 이렇게 또 한번 상자 안에 거의 보관해 두고 있습니다. 돈 걱정 없이 살고 싶습니다 여러분. 아, 오늘 날씨가 참 좋습니다. 따뜻하고 언제 그랬냐 듯이 벌써 엊그저께만 해도 눈이 내렸던 것 같은데 눈이 그치고 이제 따사로운 햇살이 비추면서 포근한 게, 아, 이럴 때 딱 로또 1등, 로또 2등, 아니 연금복권 1등이라도 좀 당첨됐으면 하는 바람이 매우 큽니다. 제발 저에게도 돈 걱정 없이 살 수 있는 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너무 많이 힘들고 너무 많이 힘이 드니까요.
제가 간직하고 있는 이 보석함 안에 있는 이 돈, 이 안에 돈 걱정없이 살 수 있는, 제게 돈 걱정없이 살 수 있는 크나큰 비밀이 있습니다. 여러분과 나만의 비밀입니다. 로또 1등 당첨, 연금복권 1등 당첨, 돈 걱정없이 살게 되었다. 윤호는 참으로 많이 행복하게 되었다 라고 말이죠. 윤호였습니다, 여러분.